공화당의 홍문종 공동대표님, 여러분 큰 함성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요즘 국정감사하는 거 아세요? 어떤 미친놈이 대구에 가서 국정감사를 하면서 대구가 옛날 모스크바였다네. 무슨 공산, 공산주의의 본산이 대구였다고 얘기하면서 새마을 정신 이런 거 좀 하지 말라고 이런 얘기했어요. 여러분 국정감사 그거 보셨어요? 볼 필요도 없지만 여러분 이제 이 빨간 놈들이 정신 빠지기 시작하기도 했고 이 빨간 놈들이 이제는 너무 다급해서 이제 대구까지 가가지고 대구 시민을 폄하하고 대구 미래를 폄하하는 얘기들을 마구마구 쏟아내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거 용납할 수 있습니까? 그놈이 한다는 주문이 대구는 왜 이제 빨갱이 안 되냐고 이제 무슨 혁신 진보 뭐 어쩌고 그러면서 대구마저 빨갛게 물들여야 된다고 그들의 속내를 드러내고 있는 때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마지막 능선까지 다 와 있다고, 마지막 싸움이 우리 앞에 전개되고 있다고, 우리가 여기서 저 빨갱이들과 한판 전쟁을 벌이고 있는 이 상황을 여기저기서 여러분들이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시죠? 대한민국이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이 됐는데, 새마을이 없었으면, 박정희 대통령이 없었으면, 한강의 기적이 없었으면 오늘날 대한민국이 됩니까? 세계 많은 나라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와서 박정희 대통령 배우고 싶어해요. 새마을운동 배우고 싶어해요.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이 되었나 관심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시뻘건 놈들은, 좌빨 놈들은 우리의 옛날의 위대한 과거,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어낸 한강의 기적을 부인하라고 대구까지 와서 대구 시민을 압박하는 이런 빨갱이들을 우리는 청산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숨길 것도 없어요. 이제는 우리가 말을 우회로 돌려서 할 것도 없어요. 이제는 빨갱이를 끌어내려야 되는 것이고 처단해야 되는 것이고, 대한민국을 보수 우파가 주장하는, 우리 공화당이 주장하는 대한민국의 태극기를 사랑하는 보수 우파의 나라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책임이 있어서 여러분은 오늘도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박근혜 대통령님 앞에서 우리가 그렇게 하겠다고 맹세하고 있는 겁니다. 대통령님 좀 기다리세요. 우리가 기필코 해내겠습니다. 맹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어요? 아시죠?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은 두 가지 숙제가 있어요. 너무나 힘들어. 왜? 우리가 빨갱이들 처단하기도 힘든데 우리 안에서 우리끼리 보수라고 얘기하는 가짜 보수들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정말 빨갱이를 몰아내는 전쟁하기가 너무 힘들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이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우리는 빨갱이를 처단해야 돼. 공산주의를 처단해야 돼. 그거는 너무나 확실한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단계를 밟아야 되냐? 우리 역사가 헝클어진 그 시점이 어딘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역사가 헝클어진 시점 거기는 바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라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잖아요. 헌법이 중단되고 유란, 유린되고 자유민주주의가 박근혜 대통령님과 같이 탄핵한 그 시점이 우리 대한민국 역사가 헝클어지기 시작한 그 점이다 이 말이죠. 그거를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그렇게 돼서 다시는 그렇게 역사가 반복돼서는 되지 않기 때문에 역사를 바로잡기 위해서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일을 하겠다고 우리가 여기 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빨간 적들, 공산주의자들, 종북들, 주사, 주사파들 우리가 처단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됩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말씀드립니다마는 우리 안에서 우리 공화당, 우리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 나라를 사랑하는 여러분, 애국 세력 여러분을 감히 평가절하하고, 감히 여러분들이 뭘 했냐고 물어보고, 여러분들에게 한 줌밖에 안 된다고 여러분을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은 우리가 빨간 세력을 물리치기 전에 처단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여러분. 그게 누구라도 상관이 없어요. 그게 누구라도 상관이 없어요. 그게 한국당이라도 상관이 없고 그것이 무슨 목사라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마지막 위대한 전쟁, 혁명군의 승리를 위해서는 우리부터 내부 정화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부터 보수, 가짜 보수 우파를 처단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부터 하나가 되기 위한 기본적인, 나쁜 얘기하려니까 처단해야 되는 것이에요. 눈물을 머금고 처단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 광화문에 모여있는 이천삼백만, 오백만, 천만 그 세력이 우리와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건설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엊그제까지 같이 밥 먹던 우리 한국당 사람들 어떻게 처단합니까? 우리 엊그제 같이 같이 보수 우파 태극기 같이 흔들, 흔들던 사람들 어떻게 처단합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려요. 여러분, 그 사람들하고 같이 우리가 이 전쟁을 치를 수가 없다니까요. 이 전쟁을 치르다가 우리가 죽어요. 우리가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전에 우리가 먼저 죽는다는 걸 저는 분명하고 확실하게 깨달았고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전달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안 돼요. 우리가 인간적으로는 가깝고 우리가 인간적으로 포옹하고 싶고 인간적으로는 우리가 같이 가고 싶지만은 우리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잡기 위해서, 대한민국 미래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처단할 수밖에 없다. 처단해야만 한다. 그래야 우리가 바로 설 수 있으며 우리가 이길 수 있으며 우리의 미래를, 위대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허리띠를 동여매세요. 그리고 눈을 부릅뜨세요. 그리고 우리와 같이 진정한 보수 우파의 세력이 아니고 우리를 폄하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뒤에서 끌어내리려고 하는 내부의 적을 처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어떤 사람들인지 아시겠죠? 예! 여러분들은 위대하십니다. 여러분은 위대한 혁명군이에요. 여러분이 없었으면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 엄청난 상황을 만들어내지 못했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감사하다 그러잖아요. 고맙다 그러잖아요. 대단하시다 그러잖아요. 진짜 대단하기 위해서는 이제 썩어 문드러진 팔다리가 있으면 잘라내야 되는 것이고, 손가락이 있으면 잘라내야 되는 것이고, 썩어 문드러진 발이 있으면, 다리가 있으면 잘라내고 우리가 온전한 몸으로, 온전한 정신으로, 그리고 진정한 보수우파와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강력한 애국심으로, 용맹함으로 이 전쟁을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를 이끄는 나라라고 많은 나라들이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 길을 향해서 우리가 가고 있었어요. 좌빨놈들만 아니었으면 지금 이제 세계 십 대 강국에서 오 대 강국으로 진입하는 대한민국이 되었을 거예요. 너무나 안타까워요. 그러나 늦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내셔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실 수 있으시겠죠?
대통령님께서도 저희가 하는 얘기 잘 듣고 계셔요. 어려운 가운데서도 여러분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의 위대한 승리를 위해서 병상에서 우리에게 힘을 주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기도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서라도, 우리 대한민국의 아들, 딸을 위해서라도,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위해서라도 여러분 좌절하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또 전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하실 수 있으시겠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애국세력 만세! 우리 공화당 만세! 만세!
여러분 구호하기 전에.